자, 요번에 할 거는 이제 퀸힐 볼마. 이제 마녀가 들어가요. 마녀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아처퀸이 이제 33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걸로 한번 시도를 해봅시다. 일단 마녀가 들어가니까 단일 임페에는 좀 적응을 잘하는 편이고, 스펠이나 조합은 이렇게 가져갑니다. 일단 워든이 11월부터 워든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를 이렇게 가져가야 돼요. 자이는 필수고, 자, 퀸워커 파트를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좀 많이 갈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아예 퀸, 원래는 이제 지원을 독을 받아가고 얼음을 좀 조정을 해가는데, 얼음이 지금 1렙이라서 그냥 이렇게 가져갈 겁니다. 자, 팰만한 애들 있으면은 좀 해봅시다. 얜 또 뭔 또 갑자기 섬이야. <laughs> 황당하네. 얘 도대체 어느 날부턴가 갑자기 이렇게 섬맵이 유행을 하더라. 이렇게 되면은, 자, 밑에 각을 보고 들어가 봅시다 한번. 일단 퀸워커 좀 오래 가져갈 거예요. 자, 이렇게 막아주고 블러로 일단 정리. 자, 킹을 여기다가 놓고 자이를 대놓고 이렇게 들어갑시다. 자, 퀸 힐러 파트는 저렇게 들어가고 그냥 합류를 안 시킬 거예요. 여기다가 힐, 이번엔 잘리면 안 되니까. 자, 저쪽으로 정리시켜주고 클랜성 없으니까 아처퀸을 무력화시킵시다. 천천히 들어가야죠.
자, 센터는 이제 저 마녀 들어간 걸로 정리를 하고, 일단 이제 퀸으로 저 이제 임페까지 따야 돼요. 좀 노멀하지 않은 <laughs> 맵이 걸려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저 단일 임페라 가지고 아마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 아, 저거 안 되겠다. 시간이. 스킬 땡기자. 자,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일단, 자, 단일 임페이기 때문에 마녀를 막지 못하죠. 그래서 끝까지 일단 스펠을 좀 아꼈어요. 자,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되는데, 아, 이걸 저걸 때고, 아니 이쪽으로 돌아 들어가면 되잖아. <laughs> 꼭 이렇게 벽을 쳐야 돼? <laughs> 너무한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확실히 지금 목 디스크 때문에 플레이를 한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묘하게 좀 꼬이는 그런 감이 좀 있네요. 아, 손이야. 지금 왼손을 못 써요 지금. 아, 다음 계정 한번 또 봐봅시다. 아, 왜 이게가 아니고 이 계정도 못 찾아 이젠. 목이야. 전계정 하나 하는데 녹화가 안 돼가지고 <laughs> 딱 세 계정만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응? 얘는 왜 또 이렇게 돼 있지? 자, 이것도 많이 보는 패턴이죠. 자, 고맙게도 여기 지금 폭탄 타워가 다 몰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예 폭타를 제끼고 들어가는 방법으로 일단 폭타를 따 놓고 들어가는데 아예 저쪽으로 도네요. 자, 먼저 이렇게 해 놓고, 그치, 나왔지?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멀티 임페를 올려주세요. 이럴 때는. 자, 그 센터 힐, 두 번째 분노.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충전기 회전을 도는데 딱히 뭐 그렇게 심각하게 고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냥 여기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여기 분노 써서 자, 빠르게 볼러로 정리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이렇게 돌게 되면은 방타 다 제압하고 클랜성까지 한 방에. 그러니까 마녀가 있을 때 좋은 점이 이거예요. 상대방 클랜성에 대응이 돼요. 도구로만 이제 살짝 슬로우만 묻혀놓고 패면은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볼마가 일단 좋죠. 좋은데 이제 안티볼러 배치 옛날에 많이 쓰던 거 중에 그 임페방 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 그런 경우만 이제 좀 조심을 하시면 돼요. 그게 멀티일 경우 그러니까 하나를 전차로 찢고 들어가야지, 안 그러면은 잡기가 조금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한 번 더 마지막 계정 하나만 더 들어가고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소리도 꺼놨지, 목은 아프지. 난 진짜 목 디스크가 오면은 파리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너무 약해. 좀 팰만한 그런 교재가 안 나오네. 정방형이라서 이것도 좀 별로 좀 특이한 맵이나 뭐 그런 거 없나? 쌍단위로 너무 쉽고. 교재가 안 보이냐. 팰만한 게 나와야지 이거를 <laughs> 굴려먹는데. 아, 안 되겠다. 리벤지 찾아보자. 참, 영웅 레벨 보다 보면은 너 몇 홀이니? 지금 터치도 지금 막 불편해. <laughs> 아이, 안 되는구나. 아이씨. <laughs> 왜 이렇게 약한 애들밖에 안 보이는 거니? 아, 얘. 하... 야, 많이 보는 매치니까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clears throat> 차이점이 뭐냐면 이게 12홀이랑은 다른 점이, 12홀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12홀부터는 자폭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할 때 좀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자, 일단 체크하면서 넘어가고, 자, 일단 하나 버팁니다. 저거 땄죠. 그 다음에 진입각을 직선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럼 퀸이 계속 저쪽으로 돌겠잖아요. 그러면은 합류를 시킬 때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전차 넣으면 안 돼요. 자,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전차랑 이걸로 이제 탱킹을 하면서 버티면 되는 거예요. 자, 멈춰놓고 뚫렸죠? 자, 이렇게 쭉 밀고 들어갑니다. 스킬 써서 퀸 잡고 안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자, 이렇게 태워주면은 자, 들어가지죠. 깔끔하게. 이게 섬맵이 알고 하면은 어려운 맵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컨트롤이 이제 잘 안 됐을 경우에 진짜 일별이 잘 터져서 그렇지 그렇게 뭐 심각하게 어렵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퀸워크 동선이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면은 자, 퀸힐 볼마로 완파가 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길정리로 봤던 배드가 아직도 살아있네. <laughs> 아, 요즘 나 완전 펠레 되는 기분이야. 그냥 말하는 거 다 반대로 가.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처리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중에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맵 같은 경우는 들어가는 방법이 퀸워크를 이쪽에서 시작했잖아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쪽으로 타고 밑으로 내려가든 어떻게 되든 어쨌든 지금 얘는 지금 배치를 잘못해서 얘가 요게 지금 아처퀸의 사거리에 닿아요. 벽에 붙으면. 그래서 힐러만 살려가지고 잘 버틴 다음에 이거 처리하고 이쪽 방향, 이 왼쪽으로 도냐 오른쪽으로 도냐를 보고 나서 도는 방향에서 이탈할 수 있는 각을 베드랑 킹으로 치워주고, 그리고 전차를 넣어가지고 자 합류를 할 수 있게, 아니면 직선으로 홀로 찍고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지금 올지상이었네, 석궁도. <laughs> 조합이 나름 카운터였는데 세팅 상태로는 이 볼마 조합을 카운터 치는 배치긴 한데, 세팅이긴 한데 배치 자체가 너무 뻔해가지고 완파가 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면은 도움이 되겠죠. 클랜전에서나 볼만한 조합인데. <laughs> 자, 여기서 마무리 짓고 글이랑 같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